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끝까지 시청! 예.
아! 끝까지 시청이고요.
네, 저는 떠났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더 재밌을 겁니다. 아마 뒤에 너무 기대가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궁금하시죠?
네!
탁류 끝까지 사랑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세요!
네. 감사합니다. 우리 윤대열 배우님 가시죠.
네, 어, 저는 탁류, 넌 내 거. 네, 급조했습니다.
아!
<laughs> 감사합니다.
탁류 넌 내 거.
네.
좋습니다. 김철민 배우님.
저는 긴장감 폭발입니다.
오,
앞으로 전개가 되면서 더 상상하실 수 없는 네, 어떤 내용들이 많이 나오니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 안승균 배우님.
시율 흑화함.
어?
어, 스포 아닌가요?
흑화함.
어, 궁금하다.
어, 기대평 너무 좋아요. 아, 여러분 꼭 봐야겠죠? 좋습니다. 박수환 배우님 가시죠.
흙냄새 범벅.
오, 흙냄새 범벅. 어, 뭔가 많이 뒹구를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. 신예은 배우님.
눈물 잘잘잘.
아, 눈물 잘잘잘. 어, 벌써 슬퍼와요. 슬퍼와요. 우리 로운 배우님.
이제 시작이니까요. 정말 끝까지 안 보시면 정말 후회하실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부터 이제 서사가 풀리기 시작했고 어, 서사가 이제
네.
길어요.
서사가 풀리기 시작했고 네,
몇 글자야?
그래서 다섯 글자로는요?
이제 시작임.
야! 야, 일 회부터 오 회까지도 했지만 이제 시작이다. 좋습니다.
일 막을 마무리를 제가 한 것 같습니다.
아, 좋아요, 좋아요. 박지환 배우님.
역시 디즈니.
<laughs> 야, 역시 디즈니! <laughs> 우리 디즈니 광고.
아, 아, 다른 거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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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디즈니 최고.
아! 여러분들 디즈니 최고인가요? 디즈니 최고! 좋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배우님.
말이 배웁니다. 제 기분을 얘기해도 되는 거죠?
네.
찍는 동안 너무 행복했고 이게 다시 돌아오지 않을 순간들이었고 그래서 저는 안 끝났으면
아. <laughs> 아, 우리 로운 배우님이 그럴 수는 없어요 하시는데 <laughs> 안 끝났으면 이라고 또 말씀을 해드렸습니다.
티냐?
탁류 영원해.
아! 여러분들 꼭 육 회부터 구 회까지도.